오늘은 외식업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트렌드라든가 수요 트렌드가 아니라 미래가 과연 어떤 식으로 재편될 건지 하는 얘기인데요. 매경이코노미의 노승욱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노 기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외식업의 미래, 뭐, 뭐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영업자분들, 외식업 종사자들이 가장 많은 편이니까 관심이 많을 텐데 어떻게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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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외식업 하시는 분들 참 막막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예.
저 어머니도 이제 지방에서 식당 하시는데 지금 거의 뭐 반토막이 났거든요.
예.
수도권은 더 힘드시겠죠.
예.
이렇게 앞이 막막할 때는 이제 잠시 좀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보는 것도 방법인데요.
예.
지금 외식업이 어려운 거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그렇겠죠.
예, 특히 일본은 이제 우리나라랑 상황이 많이 비슷한데요.
예.
이제 우리나라처럼 일본도 올해 이제 역대 최고로 그 최저임금이 인상이 됐고요.
예.
또 코로나도 계속 어렵고 또 뭐 저출산 고령화 일 인 가구 증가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보다 우리보다 먼저 겪었으니까 그래서 일본에서 외식업이 어떤 모습으로 진화를 했는지 이제 최근의 뉴스를 잘 살펴봤는데요.
음. 예. 네.
어, 그 전에 이제 제가 한 오 년 전에 이제 일본 편의점 로손의 관계자를 인터뷰했는데 그때부터 일본에서는 탈외식 트렌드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흠. 어허.
그럼 이제 외식업에서 외식을 이제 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뭐 편의점 도시락, 뭐 반찬, 뭐 이런 거를 이제 완조리형 HMR 그런 간편식을 사 먹다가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반조리 또는 비조리된 밀키트를 많이 사 먹더라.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바깥에서 먹는 게 외식인데 이제는 안에서 먹는 내식이 발달하고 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그게 지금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죠. 요즘 뭐 무인 밀키트 전문점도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외식에서 내식으로.
네.
상당히 흥미로운 트렌드인데, 그러니까 식당에서 사 먹는 게 아니라 거의 손질된 재료를 가져와서 집에서 간단하게 해 먹는다 이런 건데, 뭐 이렇게 보면 외식업의 미래가 없는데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밀키트가 대체할 수 없는 메뉴 위주로 외식업이 살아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음. 네.
니케이 비즈니스에서 얼마 전에 이런 기사를 썼더라고요.
예.
이 닭튀김 요리 가라아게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어, 외식의 피난처가 됐다.
어.
지금 최근에 이제 가라아게 전문점이 많이 늘고 있다 했는데 실제로 일본의 가라아게 시장 규모가 이천십칠 년에 한 사천오백억 원 정도에서 우리 돈으로 예, 이제 작년에는 한 일조 원 가까이 늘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삼 년 만에 두 배 이상 급성장한 건데요.
음. 예.
뭐 가라아게 관련된 프랜차이즈가 일 년 만에 뭐 천 개 이상 늘어났더라고요.
어, 그렇군요.
네.
그, 그 외식업이 타격을 받던 코로나 시기에 이렇게 늘어났다는 게 흥미로운데 왜 그 일본에서 닭튀김 그 가라아게라는 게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시사점이 있는데요.
예.
이제 작년에 정말 일본도 코로나 타격으로 외식업이 다들 부진했는데 왜 가라아게만 잘 됐을까?
예. 그러니까요.
이 가라아게라는 메뉴의 특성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예.
어, 일단은 모두가 아는 음식이고 그래서 이제 좀 수요가 일정한데 집에서 이거를 튀겨서 조리를 해먹기에는 좀 번거로운 음식이죠.
음. 예. 아, 번거롭죠.
예.
튀김은 좀 힘들죠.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또 이제 좀 설거지도 귀찮고 하니까 어, 이게 간편식으로 나오더라도 이거를 집에서 조리해 먹기가 귀찮으니까 나가서 사 먹는다.
음, 음.
그게 이제 제일 큰 이유였고, 두 번째는 이 원가율이 좀 저렴하다고 합니다.
아. 예. 아.
이 식자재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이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본에서 그 회전스시나 이 야끼니쿠라고 하는 고기 부위 이런 것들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에 달한다고 하고요.
예. 네네. 아.
그러니까 좀 더 이제 그 마진이 좋았고, 세 번째는 이 포장해 가기가 쉽다.
음흠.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식당 안에서 먹기가 힘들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이제 포장해 가는 거는 가능하니까 실제로 이 한 가라아게 전문 브랜드의 그 객단가가 코로나 전에는 팔백오십 엔, 우리 돈으로 한 구천 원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만 원 정도로 오히려 더 증가를 했더라.
음. 예. 예.
왜냐면 이 테이크아웃을 해가면서 가족들 것까지 같이 사가니까 그렇게 잘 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일본도 치킨 붐이 불고 있는데 이 예를 들어주신 이유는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마진율 좋고 포장이 쉽고 무엇에서, 무엇보다 그냥 집에서 어, 손이 많이 가는 음식, 조리해 먹을 수 없- 없는 음식이라면 외식 수요는 여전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밀키트가 인기를 얻게 된 이유도 기존의 HMR 간편식이 어, 지녔던 약점을 보완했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이제 편의점 도시락 같은 완조리형 에이치엠알은 어, 좀 간편하기는 하지만 자꾸 먹다 보니까 좀 신선도가 떨어지고 약간 냄새도 나고 영양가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신선식품 위주로 밀키트가 발달을 했는데, 그럼 이제 외식업이 살아남으려면 밀키트가 가진 약점을 보완하는 형태로 이제 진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떨어지죠. 예. 예. 음. 다만 이제 기술의 진화라는 측면도 감안해야 되는 게 밀키트 기술이 상당히 발전하고 있다고 제가 느낀 게 예전에 이제 막 반나절씩 구워야 되는 곰탕, 설렁탕, 순댓국 뭐 이런 것들은 밀킷이 손댈 수 없을 거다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것들도 다 만들던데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그 밀키트 공장들도 이제 진화를 <laughs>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에 밀키트 공장들 예전에는 그 국이나 탕 이런 거를 이제 큰 대형 솥에다가 같이 끓였는데 요즘은 일, 이 인분씩 나눠서 끓입니다.
음. 예.
소분해서.
어.
그러니까 더 이제 맛이 진하게, 또 그거를 또 이제 어 급속 냉동을 하는 기술도 발달을 해가지고 그 맛 그대로 이제 전해 전달이 되는 거죠.
음. 그렇지. 음.
그래서 이런 이제 밀키트의 약점, 어, 좀 번거로 먹, 조리해 먹기 번거로운 거를 이제 공략을 해야 되고, 또 조리법이 간단해도 이게 냄새가 많이 나는 음식은 또 집에서 해 먹기가 힘들 수가 있죠.
음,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삼겹살이나 생선구이 이런 것들도 이제 외식업에서는 좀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근데 이제 삼겹살도 사실은 요즘 배달 많이 시켜 먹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프랜차이즈 정보 공개서를 분석해 보니까 삼겹살 프랜차이즈가 한 오십 개 정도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 중에 절반 이상인 스물일곱 개가 작년이랑 올해 최근에 생겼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밀키트나 에이치엠알에서는 이 뺏어가기 힘든 시장이다 해가지고 외식 프랜차이즈에서 많이 좀, 어, 늘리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 말씀하신 것처럼 밀키트가 덤빌 수 없는 분야에서 외식의 미래를 찾아야 된다 이런 건데 우리 가게가 이미 어떤 업종에 있는데 이런 업종이 아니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네네.
이제 밀킷이 도전할 수 있는 업종이라든가 이러면 아예 그 포기를 해야 됩니까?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일본 이제 외식 기업의 그 씨이오들이 공통적으로 조언한 얘기들이 있는데요.
<laughs> 예. 네.
일단 식당은 교류의 장으로서 계속 그, 어, 매력은 사라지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이 이제 그 식당에 가야 되는 어떤 정말 그 분위기가 좋은 식당이랄지 인테리어나 또는 인스타그래머블하다 그러죠.
음. 그렇죠.
예, 좀 사진 찍기 좋은 뭐 그런 데들은 어, 이제 코로나가 지나면 <laughs> 지금은 이제 좀 영업이 어려우니까.
예. <laughs> 그렇죠.
근데 또 이제 주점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회식 수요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할 거다 이렇게 전망이 나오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그렇겠죠.
예, 그래서 이 주점도 요즘은 이제 컨셉이 분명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코로나 전에 뭐 헌팅 포차, 뭐 또는 뭐 이제 안주가 맛있는 특화된 뭐 요런 식으로 좀 전문점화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참 외식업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죠. 지금 꼭 코로나 때문이 아니어도 아까 외식이 내식으로 바뀔 거다 하는 얘기는 굉장히 충격적일 수 있거든요. 밀킷이 그걸 가능하게 하고 있으니까. 자, 매경이코노미 노승욱 기자와 함께 얘기해 봤고요. 이 주제는 앞으로도 뭐 자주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우리 노 기자도 고민해 주시죠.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